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오는 거는 대통령 취임 뒤 처음이죠?
예, 과거 부통령 시절에는 한국을 방문해서 뭐 DMZ도 가고 했었는데, 예, 그 지난해 1월 그 대통령에 취임했죠.
네, 그 초소에도 갔었죠.
그 뒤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아시아 순방 자체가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이 바이든 대통령 당초 이제 뭐 DMZ를 방문하지 않을까 예상도 있었는데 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번에는 DMZ는 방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일정이 지금 주요 일정은 어떻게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까?
일단은 오늘 비행기에서 내리면은 직후에 평택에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부터 먼저 좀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네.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을 먼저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 오후에 국립현충원 참배한 뒤에 서울 용산 대통령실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이제 첫 한미 정상회담이 시작이 됩니다.
네.
소수 참모들만 이제 배석하는 소인수 회담, 그리고 양국 정상만이 함께하는 그 친교 환담이 있고, 그리고 여러 참모들 함께하는 확대 회담, 이렇게 해서 총 90분 정도 좀 정상회담이 예정이 돼 있고요.
네.
정상회담 끝나고 나면은 그 회담 결과에 대한 양국 공동 정상의 공동 기자회견 예정돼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일정 정리해 놓은 그래픽 좀 보여주시죠. 네. 잠시 후에 오산 미 공군기지를 통해서 입국을 해서 2박 3일 일정에 들어갑니다. 직후에 아마 이동해서 그러니까 오산 공군기지에는 누가 그럼 영접을 나가게 되죠?
예, 오산 공군기지에는 박진 외교부 장관이 이제 영접을 우리나라에선 나갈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미국 측의 폴 라캐머라 한미연합사령관 이렇게 지금 영접을 하기 위해서 대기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21일 내일 한미 정상회담이 용산 집무실에서 진행이 되고요. 만찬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네.
자, 주요 의제는 어떤 것들로 좀 예상이 됩니까?
일단은 그 소인수 회담부터 하면은 최우선 의제는 아무래도 그 북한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뭐 ICBM을 발사할 준비가 돼 있다, 핵실험을 할 준비를 이미 마쳤다, 정치적 결단만 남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대응할 거냐 하는 문제가 최우선 의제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얘기가 나오는 게 확장 억제 전략에 대해서 좀 이걸 실효적으로 강화하기 위한 방안이 논의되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확장 억제를 강화하는 방안.
네, 이게 확장 억제 전략이라는 말이 좀 생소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이게 뭐냐면은 동맹국이 핵 공격 위협 같은 걸 받았을 때 미 본토가 위협받는 수준의 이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전략 폭격기나 전략 핵잠수함 같은 거를 이제 한반도에 전개하는 방안, 이런 거를 좀 예로 들어볼 수 있을 텐데요.
네.
이런 것을 좀 실효적으로 좀 보장하는 방안을 논의해보자. 이게 이번에 주요 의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북한 입장에서는 좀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방향인데요. 그 방향은.
예, 이게 북한 입장에서는 이제 도발을 계속하는 게 결국은 이제 어떤 체제 보장에 대한 대화를 좀 해보자. 우리의 이제 핵 이 능력을 좀 인정을 해달라 이런 메시지일 텐데 아무래도 조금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
근데 이 확장 억제 전략 이 협의체를 그래서 2016년에 이 한미가 만들었었는데 그 이후에 제대로 가동이 되지 않았었거든요.
이미 만들었지만 가동을 하지 않은.
네, 두 차례 정도 약식 회담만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한미 확장 억제 전략 협의체를 좀 실효적으로 재가동하는 방안이 좀 합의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현장에서 영상이 좀 들어오는 모양인데요. 오산 미 공군기지의 이 시각 현재 상황입니다.
예, 지금 활주로에 보이는 거는 저건 이제 마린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미 대통령의 이 전용 헬기입니다. 지금 활주로에는 우선 그 마린원만 지금 대기를 하고 있고요. 잠시 뒤에 그 에어포스 원이라고 우리가 흔히들 부르죠. 그 미국 대통령의 전용기가 착륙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착륙을 하면 저 헬기편으로 그 삼성 공장으로 이동을 하게 될까요, 그러면?
그 지금 어떤 교통편으로 이동하게 될지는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았는데요. 이게 대통령이 어떤 거를 타고 이동할지는 아무래도 지금 경호상의 비밀이기 때문에요.
네. 네.
일단은 그 4시 47분, 50분 이때쯤 이제 도착을 하고 나면 이 바이든 대통령이 바로 내리지는 않고 지금 이 코로나19 상황이 그래도 계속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동행한 인원들에 대해서 우리 방역 요원들이 기내에 탑승을 해서 이 간이 검사를 먼저 좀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속항원 검사를 또 하겠군요.
네.
네.
그 결과를 보고 그러고 나서 한 5시 20분에서 30분쯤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트랩을 타고 내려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사건건 방송 중에는 아마 항공기가 착륙해서 계류장으로 들어오는 모습 정도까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도 비행기 밖으로 모습을 보이려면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네.
일단 첫 일정을 삼성 반도체 공장으로 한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한다. 뭐 이런 해석도 많이 나와요.
예, 미국 대통령이 여러 차례 지금 우리나라 찾았지만 그 첫 일정으로 산업시설 방문하는 것은 굉장히 좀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왜 이렇게 반도체 공장부터 찾을까 봤을 때는 일단은 반도체 분야에서 양국의 협력을 좀 강화하자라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지금 그 동맹국 중심으로 이 공급망을 재편하고자 하는 게 바이든 대통령의 구상이거든요.
네.
이런 뜻을 좀 강조하기 위한 게 아닌가 이런 추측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전자가 다음 달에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한 20조 원 정도를 투자해서 대규모 반도체 이 공장을 지을 예정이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평택 공장이 이 테일러시에 앞으로 지을 그런 반도체 공장의 모델이 될 거다라는 게 바이든 대통령이 좀 이건 미국 국민들한테 던지는 메시지죠.
미국 국내 정치용 이벤트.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공장을 만들면 이 미국의 일자리도 늘어나고 산업이 발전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그 국내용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서 평택 공장부터 찾는 이런 의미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IPEF 이 용어 계속 나옵니다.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그 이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의 줄임말인데요. 이게 그러니까 인도태평양 지역 역내에서 이 여러 국가들이 이제 통상 협력을, 경제 협력을 하자는 일종의 구상입니다. 아직은 출범은 안 했기 때문에 구상 단계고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미국, 일본, 그리고 호주, 뉴질랜드, 싱가포르 이런 국가들의 참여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겁니까? 정치 군사적인 측면에서 쿼드가 있다면 그 경제적인 측면에서 경제 안보는 이 기구를 통해서 가겠다. 뭐 이런 구상으로 보면 되나요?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성격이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쿼드 같은 경우에 미국을 중심으로 한 군사적으로 이게 대중국 견제 그 협의체라면은 이제 IPEF는 이 경제적인 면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협의체가 아니냐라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미국이 지난해 10월에 이거를 먼저 제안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 전에 그 RCEP라고 이 중국을 중심으로 해서 역내 그 이 통상 그 관세 장벽을 낮추는 그런 협의체가 이미 출범을 했습니다.
네.
근데 미국이 갑자기 작년 10월에 이거를 제안을 한 거는 아무래도 중국을 견제하고 이 동아시아 국가들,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을 포위하듯이 좀 경제 협의체를 만들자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안에서 어떤 지적재산권 문제, 통상 문제, 그리고 공급망 문제. 우리나라가 그 지난해에 요소수라든지 이런 거 때문에 공급망에 엄청난 좀 이 어려움을 겪은 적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공급망 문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반도체, 이런 첨단 산업 분야 협력, 이런 거를 강화하자. 그래서 중국을 거기서 배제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구상입니다. 그래서 중국 측이 좀 격렬히 반발을 하고 있고 대통령실은 이게 꼭 중국을 배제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예.
쿼드와 관련해서도 미국에서 일관되게 특정국을 겨냥한 움직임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중국은 계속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네.
자, 또 이야기 나오는 게 사드 관련 이야기도 계속 나와요.
네.
사드 추가 배치? 뭐 이런 부분도 논의될 여지가 좀 있습니까?
현재로서는 사드 추가 배치 가능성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드 추가 배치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당시에 공약이기는 했는데, 네.
그렇죠. 우리가 구매해서 배치하자 이런 얘기까지 했었죠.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사드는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거고 우리나라가 구매해서 이걸 새로 좀 추가적으로 배치를 하자라는 건데 그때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그 어떤 북한의 핵이나 미사일 위협이 확실히 좀 고도화되면 그때 가서 검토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사드라는 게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 비슷한 그 개념으로 LSAM이라고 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개발 중인 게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의 LSAM 개발부터 먼저 좀 하고 그러고 나서 만약에 그때 지금 당장 닥친 어떤 북한의 핵이나 미사일 위협이 있으면 그때 가서 구매를 고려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런 뭐 사드 배치 문제, 추가 배치 문제가 논의될 가능성은 이제 없는 걸로 보입니다. 다만 예.
최근에 미국 군 쪽에서 성주 사드 기지에 접근이 제한된다. 그래서 좀 문제가 있다.
네.
이런 발언도 나왔어요.
그 오늘 대통령실에 이게 한미 정상회담 의제로 논의되냐라고 그 질의를 했었는데요. 예, 대통령실에서는 그게 예전부터 이제 성주기지가 지금 임시기지거든요.
네.
그래서 막사도 좀 부실하고 하니까 이거를 이 주한미군 장병들 거기서 이 생활을 하니 좀 제대로 된 기지를 만들자라고 하는 요구를 했었고, 현재 그 논의가 이제 다른 어떤 한미 그 협력 단계, 그러니까 국방부 차원에서 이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건 맞지만 이번 정상회담에서 이 사드 기지의 어떤 보수라든지 이거 정상화 문제가 논의되진 않을 거다라고 이렇게 대통령실이 답변을 했습니다.
하긴 그런 걸 논의하기엔 정상회담은 너무 큰 자리긴 하네요.
네.
실무적인 문제라서. 그리고 사드를 이전 배치하거나 추가 배치하려면 또 부지 문제가 불거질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부지 문제도 있고 일단은 그 야당부터 해가지고 격렬한 반발에도 좀 시달릴 수 있고요. 그 주민 반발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어디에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당장 논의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네. 자, 지금 오산 공군기지에서 예상 외로 영상이 잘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요. 자, 일정을 좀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보죠. 내일 정상회담 있고 이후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내일 정상회담을 마치고 그리고 한미 공동 기자회견을 마친 뒤에는 이 저녁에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그 공식 환영 만찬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양국 정상 그리고 미국에서 온 수행원들 그리고 우리 정부 주요 인사들 그리고 좀 주목되는 게 우리나라 10대 그룹이라고 하죠. 주요 그룹 총수들이 이제 참석을 합니다.
네.
이번 정상회담 주요 의제가 아까 말씀드린 북한 문제와 함께 이 기술협력, 경제안보 문제인데 이 경제안보 문제 면에서 이 재계 총수들하고 좀 얘기를 나누는 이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은 이제 미국에서, 그러니까 모레죠. 일요일 날은 미국에서 이제 발표한 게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을 바이든 대통령이 만난다고 합니다.
네.
이 현대차 그룹이 미국에 또 대규모 그 전기차 공장을 만들기 위한 투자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좀 감사 인사를 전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하고요. 그 뒤에는 그 오산에 있는 공군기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미 대통령 같이 이동을 해서 이 현장을 둘러보고 이 북한에 대한 좀 어떤 경고성 메시지 그리고 안보 관련 메시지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일본으로 출국을 하게 됩니다.
네, 일본으로 향하게 되죠. 자, 좀 화면은 이 시각 현재 오산 미 공군기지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까 설명드렸지만 마린원, 헬기, 미국 대통령 전용 헬기만 계류되어 있는 모습을 지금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헬기도 시동을 걸고 있지는 않군요.
예, 아직은 4시 47분, 50분쯤 도착 예정이라고 했었는데 다시 좀 생각보다 조금 늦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린원이 이제 경호 문제 때문에 움직일 때 항상 두 대가 같이 움직이거든요.
네.
그래서 두 대가 지금 그 헬기장 여기 활주로에 계류 중인 모습 지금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 대가 움직이는 건 어떤 헬기에 탑승했는지 알 수 없게 교란하기 위한 목적인 거죠.
예, 그렇죠.
네. 현장에서 영상이 들어오면 전해드릴 텐데 현장 영상은 이 시각 현재까지 에어포스 원은 아직 오산 미 공군기지에 착륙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박진 외교부 장관하고 폴 라캐머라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한미연합 사령관이 아마 영접을 위해서 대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두 사람의 모습도 지금 활주로에 나와 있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에어포스 원이 도착을 하고 이 트랩이라고 하죠.
네.
계단이 거기 설치되면은 좀 이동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주변에는 다른 헬기들도 상황을 좀 대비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예, 저게 그 치누크 헬기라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화물 운송 같은 걸 위한 헬기인데 아무래도 그 미국 대통령 방한할 때는 그 전용 그 차량이죠. 전용 차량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장비들 같이 싣고 오니까 그거를 좀 옮기기 위한 그 헬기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조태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한미 정상은 도착하는 대로 곧바로 삼성전자 평택공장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이어지는 뉴스특보 또 정규 뉴스를 통해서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저는 월요일에 돌아오겠습니다. 4시엔 사사건건.